안녕하세요. 오늘은 팀플 다큐 촬영을 하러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그럼 학교에 가서 키겠습니다. 다큐 팀플 하러 왔는데 현영이가 SD카드를 안 비워가지고 지금 손수 하나하나 삭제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지금 밖에서 친구들이 번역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퀴즈를 맞춰야 되는 입장이라 저걸 보지 못하고 이렇게 안에서 있답니다. 제 학교에 이렇게 조명이랑 안녕. 여기서 촬영을 할 거예요. 야, 근데 나 인터뷰 때 뭐라고 해야 되냐? 안녕하세요. 이건 현영이고요. <laughs> 이건 저예요.
보통 그런 사람 게임 한 사람들은 게임 외국인 사람들이 있으면 이거 치면 보통 서명 차 아니 기다려 기다려.
응. 내 유튜브.
내가 돈 좋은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한번 인사해줘, 내 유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주는 걸로.
계좌번호 안 몰라요?
아, 몰라, 몰라, 몰라.
몰라요. 알고 싶지 않아요.
내가 간다.
<laughs>
내가 간다.
아, 오늘 화이팅!
예 하고 있어.
<laughs>
I'm talking to the director. See, you see what you write, right?
일부러 영어 한다고.
Right? You see what you gave me, right? It's in three sections.
Oh my god.
So are we going to do it in separate and then we cut, or we going to do it all together, like once, or we just one one?
개 당황한 제작진들.
뭐라는 거야? Okay.
일부러 진짜 나빴어.
Okay.
알아들었어.
Okay. 내가 이러.
한국어로 해주라고.
Okay. 찍었어, 안 찍었어, 이것도.
와.
오케이. 내가 말하는 거는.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거기 잘 됐어.
우리 지금 구도 괜찮아?
여기는 지금 확인했어. 이거 안 나온대.
여기는? 이건 안 켰어 아직.
이거 설치하고 이거 그냥 키면 돼. 이거 저거.
박지훈 CEO.
On, off.
그 CEO가 그 지금 한 어 JPI 어예 그룹 B. <laughs> 어예 그룹.
안녕하세요. 저희 다큐 팀플이에요.
ome famous no. Group B come.
뒤에서 나나가 연습을 하고 있고요.
I'm be famous no.
곧 촬영에 들어갑니다. 지금 나나를 기다리는 중.
Let's go.
Let's go.
Ah, yeah, I'm okay.
오케이? 배고파.
Tell your mom. Let me talk to your mom. 야, 왜 내 카카오야 불러?
안녕하세요.
그 옛날에 ABS에서 왔어요.
응. 진짜 대박이다.
네, 해봐요.
안녕하세요.
와.
준비됐죠?
할게요. 아, 예. 저는 지금 쫓겨나서 나나가 인터뷰를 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촬영 너무 어려워. 약간 망각인가? 아, 어떡해냐. 무서워.
뭘 짠하는데?
<laughs> 맛있겠다. 하나, 둘, 셋, 짠!
너무 귀엽다, 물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나나 오늘 어땠는지 한번 소감 한번 얘기해줘. <laughs> 어땠는지.
또 오늘 진짜 돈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재미있고 내가 친구도 만들었어요.
<laughs> 응. 응.
그래서
우리 이제 길 가다 만나면 인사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아, 그렇게 안 해요. 안녕 이렇게. 안녕. 하나, 둘, 셋.
Olma sotadigan plani kerak.
혹시 술 좋아해요? 술? 응, 술. 술 안 먹어봤어요? 한국 술? 소주 알아요? 소주.
아, 제거요. 아, 제거 한국말이죠?
한국.
얘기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하고 하는지 몰라요.
여기 한국인 백씨.
우즈벡말로.
<laughs> 한국인 백씨.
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이랑 이거 내 유튜브.
아, 그래요?
응.
다시 찍어요.
인사해줘. <laughs> 우리 오늘 촬영을 다 아주 마치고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짠.
짠. <laughs>
나 먹어도 돼?
나
어른들이랑 있었나 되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촬영 두 분 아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쁘게 나, 예쁘게 예쁘게 나. <laughs> 근데 맛있게 또.
복스.
여러분 이거는 타코야키 치킨이에요.
프로 유튜버다. 레아림. 구독과 좋아요. 세영이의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 그냥
들이랑 친구?
친구.
아, 친구는 친하고
그냥 친구.
이름 몰라서 누나라 하는 거 아니죠?
싶어서.
<laughs> 맞아.
<laughs> 그러네.
내 이름 뭐라고? 내 이름 뭐라고?
유빈,
오!
어, 나는.
세경.
아, 맞아.
오, 천재인데.
지금 못 들어본 척 하고 그냥 가보는 거예요.
아, 못 들어.
저 지금
아, 안녕히 가세요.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지금 회의할 거 없지, 딱히.
응. 이제 가서 피자 먹어야 돼.
그래,
얘들아, 인사해줘. 내 유튜브야.
너무 추워.
아, 야, 손 빨개진 거 봐. 다들 손 모아봐.
난 멀쩡.
와, 야, 눈이 진짜 개빨개.
우와, 야, 왜 이렇게 차가워?
와, 야, 손 시려. 아, 여러분, 저희 과가 이럽니다. 야, 우리 그거.